내년에 위기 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앞서 저희가 증권업계에서 내년 코스피가 3,000선을 뚫을 것이다 이런 희망적인 전망을 좀 말씀드린 경우가 있었죠.
예.
그러면서도 좀 위기를 경고하는 말들이 나오고 있어서 키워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코스피가 3천을 넘는다라고 전망하면서 위기가 온다. 앞뒤가 좀 안 맞는 말 아닙니까?
네, 한마디로 말하면 내년에도 상승세가 이어지긴 하겠지만 올해만큼 수익을 보기는 어렵다 이런 경고가 좀 나오고 있는 건데요.
예.
하나금융투자 김상만 자산분석실장은 보고서에서 올해 11월 이후 이례적인 연말 랠리로 인해서 전략 변경은 불가피해 보인다며 내년은 연초에 짧은 랠리 이후를 대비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전했습니다. 통상 새해 기대감으로 연초에는 증시가 상승세를 보이는데 올해 연말 강세로 인해서 예년보다는 좀 상승세가 덜할 것이다 이런 의미로 좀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내년 상반기 강세 흐름을 1분기 이내로 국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KB증권도 보고서에서 설이 지나고 봄이 오면 투자자들은 리스크에 예민해져야 된다. 특히나 유동성에서 문제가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당국이 유동성 축소에서라도 나서면 증시가 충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경기가 너무 좋으면 오히려 정부가 완화됐던 유동성을 다시 걷어들일 수 있다 이런 건데요.
네.
또 내년 우리 증시에서 또 리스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맞습니다. 올해 3월부터 한시적으로 도입된 공매도 금지 정책이 내년 3월부터 다시 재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매도는 주가가 내려갈 것을 예상하고 빌려서 주식을 판 뒤에 이보다 싸게 사들여서 이익을 내는 판매 투자 기법인데요.
예.
공매도가 재개되면 주가가 과하게 오른 종목들의 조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특히나 실적 호재가 없는 상황과 역성장 속에서도 주가가 상승한 종목들을 좀 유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반기부터는 증시 유동성 조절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높은데요. 미국 연준은 오는 2023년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 이렇게 밝혔지만 대량으로 풀었던 유동성에 대해서는 조절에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유동성 조절이 이루어지면 증시 조정도 감안해야 된다는 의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국민연금도 내년에 주식을 팔아치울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국민연금 자산 가운데 국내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미 목표치를 넘었기 때문인데요. 9월 기준으로 올해 국민연금 자산 가운데 국내 주식은 144조 원에 달하는데 이게 전체 자산의 18%가 넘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의 올해 포트폴리오에서 국내 주식 목표치는 17% 수준이거든요. 9월이 이랬으니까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로 치솟은 현재는 아마 더 비중이 높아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국민연금의 주식 투자 허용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5%포인트여서 올해의 경우는 대량 매도 사태가 나올 가능성은 적지만 내년에는 포트폴리오에서 국내 주식 비중이 줄 예정이라서 아무도 장담하기는 어렵다는 게 시각입니다.
그래도 우리 국민들의 노후 자금인데 주식 비중이 너무 좀 높아지면 불안할 수도 있죠.
네.
일부 처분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짐 로저스도 위기를 경고하고 있죠. 얼마 전 이 기자도 한번 소개를 했는데 위기의 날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세계적인 투자가 짐 로저스 회장이 2021년이나 또 2020년 늦게쯤에 생애 최악의 침체가 올 수 있다면서 거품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죠.
예.
다만 이런 우려와 반대로 또 희망적인 얘기들도 들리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업계에서는 내년 상반기에 우리 증시가 반짝 조정을 겪은 이후에 하반기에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전망을 좀 내놓고 있는데요. 미 연준이 경기 우려에 따라 행동에 나설 것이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
네.